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쾌한 아침 잘 시작하고 계신가요? 그런데요, 아침에 무심코 하는 습관들 중에 우리 건강과 기분을 망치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절대 하면 안 되는 일곱 가지 알려드릴게요. 작은 습관 하나가 하루 전체를 바꿀 수 있답니다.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일. 알람 끄고 다시 잠들기. 조금만 더 하며 다시 눈을 감는 습관, 사실은 하루를 더 피곤하게 만들어요. 수면 사이클이 한번 깨지면 다시 일어났을 때 오히려 더 멍하고 무기력해질 수 있거든요. 알람이 울렸다면 과감하게 일어나기. 이게 훨씬 개운해요. 이. 급하게 벌떡 일어나기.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는 거 사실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혈압이 갑자기 오르거나 어지러움을 느끼기도 하거든요. 특히 어르신들은 낙상의 위험도 있으니 일, 이 분 정도는 가만히 누워서 몸을 천천히 깨워주는 시간을 가져주세요. 삼. 눈 뜨자마자 휴대폰 확인하기. 침대에 누운 채로 뉴스, 메시지, 에스엔에스를 확인하는 습관. 사실 뇌를 한 번에 긴장시키는 행동이에요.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스트레스도 더 빨리 오고 집중력도 흐트러질 수 있어요. 아침엔 나만의 조용한 여유 꼭 지켜주세요. 사. 수분 섭취하지 않기. 우리 몸은 자는 동안에도 꽤 많은 수분을 잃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 마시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 소화, 두뇌 활동까지 다 좋아진답니다. 따뜻한 물 한 컵 오늘 아침부터 챙겨보세요. 오. 공복 상태로 산책하기. 상쾌한 공기 마시러 아침 산책 나가시는 분들, 공복 상태에서 오래 걷는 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밤새 에너지를 소모한 몸이 혈당이 떨어지면 어지럽거나 탈진하기 쉬워지거든요. 산책 전에는 물 한 잔이나 간단한 간식 챙겨보세요. 육. 아침 목욕. 따뜻한 물에 몸 담그면 기분은 좋죠. 하지만 아침엔 몸이 아직 완전히 깨어있지 않아서 뜨거운 물에 오래 들어가면 혈압이 급격히 변할 수 있어요. 특히 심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큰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게다가 자고 일어난 후엔 탈수 상태일 수 있어서 뜨거운 물이 오히려 어지러움이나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어요. 짧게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것, 이게 더 안전하고 좋아요. 칠. 과격한 운동. 아침 운동 좋죠. 하지만 일어나자마자 무리한 운동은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심장에 갑작스런 자극이 가고 근육과 관절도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천천히 걷기로 몸을 먼저 깨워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일곱 가지 중에 혹시 무심코 하고 있었던 습관 있으신가요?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하루 전체가 훨씬 더 가볍고 건강해질 수 있어요. 내일 아침부터 몸과 마음을 아끼는 루틴으로 바꿔보세요. 분명히 좋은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